라고 하면은 전 세계 그 어떤 인증하고 수출을 할 적에 그런 유럽을 진출을 도와주는 그런 검사 인증을 하는 그런 기관에서도 일을 했습니다. 그러다가 지금 어쩌다가 지방에 내려가서 부산과 창원에서 공무원 생활을 조금 했습니다. 그래서 그 입자인데 입자가 내 몸을 맞으면 어떻게 됐어요? 충격이 있겠죠. 워낙 미세하지만 그것 때문에 내 세포가 파괴가 됩니다. 이 감마선이나 X선은 에너지 자체니까 에너지를 자체를 맞으면은 내 그 몸이 파괴가 돼요. 만한 대마들하고 좀 빨리 네트워킹을 해서 올릴 수 있는 수주고를 빨리 올리겠다, 이런 전략으로 가고 있다고 저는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아까 말씀드렸지만 트럼프 행정명령으로 지금 원전이 100기가와트 정도 되는데 400으로 늘려라. 300을 SMR과 대형 원전 그 중에 10기를
Q&A를 잠깐
네.
좀 진행하도록 할 거고요. 거기에 앞서서 한 가지만 좀 안내 말씀드리면
일단 강의가 너무 내용이 좋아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하나 몇 가지가
중소 중견이긴 하지만 이 제어 계측 분야에는 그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런 회사들은 이 수주 뉴스가 나오면은 시간차를 두고 계약이 된다라고 보시면은 되겠습니다. 그런데 이제 건설사는 좀 다르죠. 한 3개 정도 컨소시엄이 항상 늘 경쟁을 해왔으니까.
부탁드립니다. 두 가지만 간략하게 말씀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